뭐라 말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장마서 이러네. 저희 연구소 공정개발팀은 차세대 제품 개발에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공부하는 게 매우 중요한 부서인데요. 매번 공부를 할 때마다 개인의 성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제가 이 부서를 선택하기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이유입니다.
세대가 거듭함에 따라 타 공정에 영향을 끼치는 경우나 타 공정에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플래시 공정개발팀은 8대 공정이라는 말도 있지만 결국 하나의 제품을 완성하기 위해서 서로 협업하는 공정 간의 경계가 줄어드는 팀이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저는 유관부서에 협조를 요청할 때 저희가 이 과제를 함께 해결했을 때 팀과 제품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충분히 설명하려고 노력합니다. 목표가 공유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을 처리하다 보면 업무가 비효율적으로 처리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연구소 신제품 개발 돌입 같은 기사들을 볼 때마다 아, 우리가 만드는 제품이 이렇게나 많은 관심을 받을 정도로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느끼곤 합니다. 특히 저희 아버지께서 삼성전자 반도체 기술 관련 뉴스들을 공유해 주실 때마다 뿌듯한 무거움과 또 기분 좋은 책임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최근 부서 전반적으로 바빠져서 팀원분들의 고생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제가 얼른 성장해서 선배님들의 부담감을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